안녕하세요, 두뽁이 형입니다. 출근하기 전에 대통령 선거 꼭 하고 가야겠죠. 투표하러 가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경제 아, 정말 힘듭니다. 저도 자영업자지만은 너무 힘들고요. 아무튼 이번 대통령 선거를 기점으로 해서 변화되지 않는다면은 음, 정말 우리나라 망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일단 사전투표를 꼭 마치고요. 뭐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뭐 보는 분도 많지 않겠지만은 혹시나 한 분이라도 보신다면은 어, 우리나라를 구하고 자신을 구하고 또 우리의 후손을 구하는 어, 소중한 한 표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이상 두뽁이 형이었습니다.